진짜 트러플로 만든 오일은 내 혈관 속의 피보다 비싸려나? 안녕하세요. 오늘의 메뉴는 아주 어렸을 때 엄마가 만든 줄 알았던, 하지만 원래 있었던 청경채 굴소스 볶음을 만들어서 먹어볼 거예요. 저희 엄마가 만든 버전에는 아주 두툼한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 굉장히 맛있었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넣을 거고요. 중국에서 물 건너온 숙주도 넣어줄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 청경채는 국내산입니다. 언젠가부턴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먹게 된 야채죠. 중국의 대표적인 향신료 굴소스가 이 요리에 정말 많이 들어가요. 다음은 좀 고급진 단맛을 내고 싶어서는 개뿌리고 그냥 궁금해서 사본 트러플 오일을 넣어볼 겁니다. 도마를 준비하고 가져온 소세지에 칼집을 내어줄 겁니다. 준비된 소세지가 모두 여섯 개이니 육보 아니 육소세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소세지에 칼집을 이쁘게 내어주면 구우면서 모양이 참 이쁘게 잡혀요. 저희 어머니도 그렇게 하셨으니 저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냄비는 약간의 중식답게 웍으로 준비하고 까놀라유를 아주 듬뿍 담습니다. 이쁘게 칼집을 낸 육보 아니 육소세지를 중불에 노릇노릇하게 인내를 가지고 구워줄 거예요. 이게 한국인한텐 정말 힘들잖아요. 스팸이나 소세지나 기름에 약간 튀기면서 익혀야 그 본연의 맛이 제법 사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냥 기름에 구우면 다 맛있어지는 게 아닐까? 칼집을 낸 소세지는 열을 받으면 상처가 벌어지면서 무척 노릇노릇하게 구워지고요. 불을 줄이고 청경채를 반으로 잘라 넣어줄 거예요. 뭐 제 영상을 종종 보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의외로 양 조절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힘들어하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 중국에서 물 건너온 숙주를 또 한 바가지 넣어줍니다. 이 많은 양을 저 작은 웍으로 어떻게 요리하냐고요. 일단은 후추를 먼저 넣어줘요. 조금 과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는 중국에서 물 건너온 향신료 굴소스를 그냥 이제 왕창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저는 유리로 된 굴소스병을 샀는데 이게 진짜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구매를 한다면 꼭 플라스틱 통으로 된 걸 살 계획이고요. 굴소스를 굉장히 많이 넣어 보이는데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란에 참고해 두겠습니다. 청경채 굴소스 볶음이라는 요리 이름답게 이제 불을 양껏 올려 그대로 볶기만 하면 되는데요. 물은 중간에 한 컵 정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약간의 알싸한 맛을 위해 너무 느끼하기만 하니까 청양고추를 두 개 정도 빻아 넣어주고요. 옆에 미리 끓여두었던 라면사리를 이 타이밍에 함께 넣어 같이 볶아줄 거예요. 이 요리는 옛날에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해준 적이 있어 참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는 음식이에요. 나는 그때 엄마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개발하신 줄 알고 엄마는 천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원래 있는 음식이더라고요. 음... 마치 리틀 포레스트에서 여자 주인공이 오코노미야끼가 엄마 음식인 줄 알았었는데 길거리에서 파는 걸 보고 굉장히 당황했던 모습, 마치 제 모습이 그랬답니다. 보기 좋은 똑이 먹기도 좋다는 말이 있듯이 플레이팅을 한번 이쁘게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역시나 이럴 때 아니면 절대 쓸 것 같지 않은 이 파슬리 가루를 이럴 때 아끼지 말고 팍팍 넣어줘요. 냉장고 한켠에 깊이 잠들어 있던 참깨도 꺼내 양껏 뿌려봐요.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 트러플 오일을 욕심대로 뿌려 사치를 한번 부려보는 것 오늘은 괜찮잖아요. 그렇게 음식은 곧 완성. 뾰로롱.
굴소스에 적당히 볶아져 엄청난 감칠맛을 내뿜고 있는 국내산 청경채와 중국산 숙주의 엄청난 콜라보를 한번 보시라요. 자태가 아름답지 않습니까? 칼집을 내어 맛있게 익혀준 소세지까지. 음... 약간의 중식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향기, 향수로서 딱이군요. 우선 이것의 맛에 대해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굴소스의 맛은 다들 아시잖아요. 짭조름한 굴소스의 맛과 입에 싹 감기는 엄청난 감칠감이 청경채와 후추를 완전 뒤감고 있습니다. 의외로 면에도 이 양념이 굉장히 잘 배어 있는데요. 소세지는 솔직히 조금 따로 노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의외로 매콤한 맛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갔더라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중식스러운 맛이 나지 않았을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고요. 청경채는 숨이 좀 죽어도 굉장히 맛있었고 숙주는 조금 더 아삭할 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완전히 제 머릿속에서 잊고 있었는데요. 트러플 오일은 하나도 맛이 안 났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간단한 요리니 다들 한 번씩 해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 좋아요.